안녕하세요. 상산개운명리입니다. 오늘은 임자일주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 유튜브 영상에서 임자일주에 대한 그 많은 정보가 있죠. 저는 임팩트 있게 요점만 얘기할게요. 때로는 임자일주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가끔은 부정적으로 이야기하죠. 다 맞는 말입니다. 어쨌든 강한 기운, 굳이 말하자면 음기를 가진 일주니까요. 임자일주의 임수는 검은색이고 한겨울이고 진짜 검어요. 뭐 밤이고 깊은 물이고, 그래서 심리적으로 인생을 관조하는 사색, 지혜, 침잠, 때로는 은큼, 숨김 뭐 이런 뜻이에요. 뭘 발산하고 드러내는 성질은 아닌 거죠. 계수하고 좀 다릅니다. 이런 임수에 자수가 붙여져서 임자일주가 된 거죠. 현실적인 자수, 임수에게 자수의 현실을 받쳐주는 거니까 그 기운을 북돋아주는 거죠. 그래서 이 자체, 임자 자체가 물덩어리, 음지, 습함, 어둠, 그 기운으로 보면은 제왕지가 됩니다. 음기가 충천입니다. 자수의 지장간 속마음에도요, 임자밖에 없습니다. 나를 제어할 관성, 혹은 뭐 재성, 식상 이런 게 없습니다. 그냥 나는 그 자체다. 추운 겨울이다, 물덩어리다, 한밤중에 음기다입니다. 임자 자체에 자체 음양의 조화가 없습니다. 계사, 임오, 병자 이렇게 물하고 불이랑 섞여 있다든지 이런 게 없다는 뜻이에요. 다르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임자일주의 인생에 있어서 이 엄청난 수기운, 음기를 어떻게 쓰느냐가 이 사람 인생의 관건이죠. 그래서 임자 두 글자의 그 안에서만 이 사람 인생에 대해서 뭘 논할 건 없고 그냥 음기 충천이다. 그러니까 옆에 글자에 의해서 뭐 아니면 도 인생이 되겠죠? 어떻게 쓰느냐. 그래서 귀하거나 천하거나 부하거나 빈하거나. 그래서 사주를 몰라도 오, 사주 팔자를 이렇게 보니까 사주가 금수로 흐른다. 인성이라든지 그러면은 음기가 더 강화되는 인생, 뭐 공부한다, 철학한다 뭐 이런 뜻이 될 수도 있고요. 목화, 재성으로 흐르면 따뜻한 그 세상으로 나가는 인생, 수기운을 목으로 좀 설계하는 거죠. 관성이 나와 있으면 나를, 음기를 억제하고 살아야 하는 인생이 되는 겁니다. 직업이나 성격으로 보면은요, 지지가 해묘미로 흐르면 식상으로 뭐 교육을 한다든지 뭘 만든다든지 밝은 글자가 알록달록 하겠죠. 그리고 인오술로 흐른다면 재성으로 가겠다. 나는 목생활을 하겠다. <laughs> 그런 거잖아요. 세상의 물질 문명, 그리고 돈, 여자, 속세 이런 걸로 나가겠다. 수기운을 그쪽으로 쓰겠다. 그리고 사유축으로 흐르면요, 칼 쓰거나 칼 맞거나 <laughs> 이런 일에 종사하게 됩니다. 또 신자진, 장성이죠. 좋은 거죠. 금수로 흐르는 인생은 공부, 철학, 사색, 인생, 지혜를 탐구하는 성분인데요.
어쨌든 이 사람도 운에서 재성, 화기운이 오잖아요. 세상 기운이 우리가 살려면. 그러면 그러기가 좀 쉽지가 않기도 해요. 그 임자의 뭐랄까 치명적인 부분일 수 있죠. 정임합을 하겠다는 뜻이니까. 정임합에 대해서 아시나요? 나는 임수인데 따뜻한 기운이 너무 그리워 <laughs> 이렇게 가지고 정임합 하는 거예요. 남녀간의 합이라고도 하고요. 정화 재성을 임수가 좋아한다는 뜻, 그리고 세상 속세, 정화의 세상으로 나가겠다는 뜻. 사람이 추우면 불 옆으로 가잖아요. 임자는 추우니까 세상 속세, 여자, 돈 이런 거 세상 속으로 그 가는 어떤 그런 모습인 거죠. 불을 거부할 수가 없죠. 그래서 뭐 이성 간의 합으로 어떤 돈적인 걸로, 그래서 구추 방해쌀, 뭐 홍염쌀, 뭐 이런 말이 있죠. 그 가수 정준영이라든지 김선호, 강용석 같은 분들, 이런 분들이 그렇습니다. 묘목 같은 게 있으면요, 도화까지 겹쳐지는 거죠. 남모르는 비밀, 애정사, 그런 게 운이 가서 밝은 기운이 오면은 그게 드러나는 거잖아요. 좀 불리하죠. 어떤 사람이 임자인데요. 그 미토, 미월에 임자라고 한다면 정관이죠. 굉장히 좋잖아요. 정관이면 월지. 근데 이제 그걸로 남들이 본다고 생각하니까 내 임자를 억제하는 거죠. 그런 음기를. 근데 운에서 오면은 그럴 수도 있고 그럴 기회가 있다고요. 끝까지 가진 않겠지만은. 그리고 축토 정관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그걸 억제하고 사는 거잖아요. 근데 그 축토에 기토, 정관이 입묘합니다. 여성 같은 경우는요. 좀 불미해야죠. 배우자운이 진짜 불미해요. 그리고 월지 정인이면은 굉장히 좋은 거죠. 인기인이고. 근데 임자의 유금 정인은요, 그 귀문든 자유 그 귀문이잖아요. 그리고 욕정인이에요. 그 공부해야 되는 사람인데 정인은 공부 안 합니다. 정인, 정관, 길신이라도요, 조후적으로도 보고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해봐도 배우자 운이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 간여지동이기도 하고요. 간여지동이라는 것은 천간지지, 나와 내 배우자가 같은 글자라는 뜻이죠. 일단 멋집니다. 힘세고요. 자립, 독립적이고요. 어떤 포용력도 있고 수기운으로, 그리고 어떤 주체적인 어떤 중년의 생활을 해요. 좋게 말하면. <laughs> 그러니까 내가 대장이다, 자존감. 그러니까 뭐 여자로서 남자한테 좀 기대고 이런 게 좋다고 하는 입장에서는 뭐 좋진 않죠. 가장 역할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중년 혹은 노년의 임자일주 여성들을 보시면 알 수 있을 거예요. 그게 나쁘다는 뜻은 아니고요. 그래서 임자는 특히 양인, 칼든 사람, 또 힘이 센 제왕, 그리고 여자로서 남자에 의지하고 살고 싶지 않은 나는 주체적인 인간이다. 그리고 음기가 가득하다. 일좀 화기가 없다. 그러니까 화재성이 오면은 정임합 하고 싶다. 이게 임자일주의 그 심리예요. 또 언제든지 정임합 할 수 있는 일주. 정화 재성이 돈, 속세, 이 세상, 여자 이런 것들이니까요. 추우니까 더 갈급하고 거부하기 힘들겠죠? 이런 걸 구추방의 쌀, 홍염쌀이라고 했죠? 배우자 불안합니다. 또 십이운성 그 세기를 보면은 여자 임자일주의 입장에서 무토 기토가 관성이죠. 그리고 남자 임자일주는 재성이 정화, 병화죠. 다 기운이 약해요. 절지, 태지입니다. 그리고 이런 그 내 엄청난 음기를 조절할 수 있는 관성 같은 게 좀 있으면 좋잖아요. 근데 관성이 약하면 자기 일을 하거나 몸 쓰는 일, 막 그런 일을 하게 돼요. 관성이 약하다고 해서 뭐 나를 막 무절제하게 드러내고 뭐 막 이런 게 아니에요. 임자일주는요. 반대로 은큼하다고 하기도 하고 뭔가 중후하고 뭔가 미스테리하다고 하고 좀 눈빛이 좀 그게 매력이기도 해요. 수, 지혜, 사고의 영역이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인묘가 공망이에요. <laughs> 식상 공망. 그래서 경솔하거나 방정맞게 식상을 쓰지도 않고요. 얌전해 보여요. 오히려 고집이 세서 그거를 이렇게 응축하고 있어서 그 삼 대 고집이라고도 합니다. 고집을 은근히 드러내는 거죠. 병오하고는 좀 다른 거죠. 그 병오의 고집하고는 좀, 좀 다릅니다. 남자 임자일주는요, 인성이 없어도 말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어요. 그러면은 중후해 보여요. 뭔가 있어 보여요. 그런데 사람에 따라서 답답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월지별 임자일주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해자축월에 태어난 월지 해자축 월에 태어난 임자는요, 너무 추워요. 해월의 임자, 어, 추운데 그 해월이면은 해자축으로 방합으로 묶인 거잖아요. 어쨌든 월지와 합을 이루었고 내가 어떤 그룹이나 큰 조직성을 가질 수는 있겠죠? 임자인 나도 추운데 자월 너무 춥다. 나도 양인인데 사회도 양인이다. 그러면은 그 진짜 추운데 도둑놈 플러스 도둑놈, 무토 편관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축월의 임자, 정관격이죠? 근데 이제 축토라는 게 임자에게 있어서 기토, 정관이 입묘하는 거잖아요. 사유축 불리합니다. 다음으로 봄에 태어난 임자, 인묘진으로 가는 거잖아요. 식상국이죠. 식상으로 흐르는 거죠. 식상적인 교육성이라든지 뭐 말하고 꾸미고 만들고 막 이런 거요. 묘목은 도화 기능까지 좀 추가된 거고요. 진토는 신자합으로 큰 조직, 편관 조직에 갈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사오미, 여름에 태어난 임자, 진짜 재성이죠. 사월에 태어난 임자, 천을귀인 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사합으로 편재의 사업성, 방송, 연예, 돈 이런 쪽으로 가게 됩니다. 좀 괜찮죠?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김선호라든지 뭐 강용석, 또 누구 있죠? 정준영. 정준영은 사화를 그 월간의 병화로 띄웠어요. 음, 그런 사람들이 다 사화를 가지고 있어요. 사화는 방송, 어떤 유튜브, 영상 드러내는 거잖아요. 사화는 임자일주 입장에서 천을귀인이에요. 그리고 아름다운 불이거든요. 근데 임자일주 입장에서 그 재성을 쓰는 모습이 좀 위험해 보이기도 해요. 좀 그래요. 다음으로 오월에 태어난 임자, 역마, 자오충, 혈액순환 쥐나고 배우자 불안하고 좀 정임합이잖아요. 왕지끼리 충, 자오충이니까 더 그럴 수 있습니다. 불리합니다. 다음으로 미월의 임자, 잠이 원진됐습니다. <laughs> 나는 임자의 음기를 드러내고 싶은데 <laughs> 정관이 하지마 그러고 정관격이잖아요. 나를 억제하는 원진이다. 다음으로 가을에 태어난 임자, 신금은 장성, 신자진으로 이렇게 합을 했죠. 수기운, 이렇게 삼합이 됐고 지혜, 철학, 공부 그런 장성살입니다. 왕지죠. 그리고 유금월에 태어난 정인, 이쁩니다. 근데 귀문 걸렸잖아요. 그러니까 학문으로 안 가요. 먹고 노는 쪽, 예술, 유흥 이런 쪽으로 갑니다. 다음으로 술월에 태어난 임자, 편관입니다. 근데 편관 속에요, 신금도 있고 정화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정인으로 갈 거냐 아니면은 정화, 정임합으로 갈 거냐, 어느 것이 천간에 튀어나왔느냐 이거에 따라서 다르겠죠. 임자일주를 월지별로 분류를 해봤는데 그 좀 이거는 굉장히 그 편협한 거죠. 어떻게 보면 월지가 아무리 중요하다고 해도. 다만 임자일주에 대해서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드릴 것 같으면요. 사람은 재성을 추구하면서 삽니다. 재성은 뭐 내가 삶의 기반이라든지 사회성 막 이런 거잖아요. 내가 하고 싶은 거, 갖고 싶은 거. 임자일주도 그럴 수 있죠. 그 모습이 정화입니다. 인간사, 속세죠. 돈, 여자, 뭐 내가 하고 싶은 거라든지. 그런데 그 모습을 지지로 보면요, 인오술이에요. 그 자오충, 인신충, 진술충이죠. 역마살, 재살, 월살입니다. 어떻게 보면 자수에 내 비밀이 드러나게 되는, 혹은 내 운동성과 반대되는 그런 재성이 되는 거죠. 좀 과격하죠, 재성이. <laughs> 그리고 임자, 자수에 나는 아무것도 없어요. 물밖에 없습니다. 나는 제어력을 탑재한 사람이 아니니까 더 좀 과격하죠. 그래서 임자일주 사주에 토가 있어서 뭐 조절하거나 억제하거나 그런 기능이 있다든지, 식상으로 임자의 음기를 빼준다든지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하죠. 근데 원래 임자일주의 목적은요, 지혜롭고 철학적이고 관조하고 그렇게 살아야 되는 인생이에요. 자수의 깨끗한 물이어야 되는 입장에서 보면은 좀 자수는 너무 깨끗하니까 오염되기가 쉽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수의 입장에서 보면요.
그렇지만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과 타협하고 이렇게 살아야 되잖아요. 그 안에서 내가 뭐 갖고 싶은 것도 갖고 뭐 이렇게 살아야 되잖아요. 그런 과정에서 깨끗한 자수의 고뇌가 느껴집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토가 적당히 좋은 모습으로 재생관까지 이렇게 하면서 있어줬으면 좋겠어요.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포인트를 잘 이해하시라고 사회적으로 유명한 임자일주를 열거해 볼게요. 홍석천, 스케이트 선수 김동성, 탤런트 김선호, 변호사 강용석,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깨끗한 자수의 관조적인 입장을 고수하셨던 관살바는 성철 스님도 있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임자일주의 카리스마 넘치고 냉철하고 그 포용적이면서도 잔인한 그런 진면목을 보고 싶으시다면요, 우리나라 명리학자 이수 선생님이나 성철 스님 그 육성 그 말씀하시는 거 한번 보시면은 알게 되실 거예요. 가까이 이야기에는 좀 <laughs> 부담스럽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멋지다고 생각합니다. 자, 마치는 말씀 드리면서 그 댓글 이야기를 해볼게요. 왜 이렇게 안 좋은 얘기만 쓰냐라고 하는 분이 계셔요. 근데 좋은 것도 듣고요, 나쁜 것도 좀 알고 피해가자, 이런 차원으로 들으시면 됩니다. 모든 인간은 흥망성쇠, 생로병사합니다. 어떻게 좋은 것만 있을 수 있을까요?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